안녕하세요, 정샘물입니다. 유튜브 이제 개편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 저희 채널 보시고 질문 있으시면 남겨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질문 남겨주셔서 이제 Q&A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궁금해요. 요즘에 너무 궁금해요.
<laughs> 사실 이 질문을 딱 봤을 때 그런 건 없어 <laughs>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왜냐하면 모든 화장품이 안 묻어날 수 없죠. 마스크에 다 묻어나요. 여기 보면은 되게 피부가 좋은 친구인데 여기 이렇게 홍조가 지금 많이 이렇게 생겨 있잖아요.
딱 마스크.
자, 이때는요, 저희 톤 correcting이라는 제품인데 실제로 컬러를 보면은 이렇게 약간 녹색 기운을 띄어요. 시카 성분의 이 크림을 바르시면은 일단 피부에 따끔따끔한 것도 진정이 되면서 붉은기가 잡히는 거죠. 자, 그래서 한쪽만 한번 발라볼게요. 이쪽에 이렇게 발라서, 네, 한쪽만 지금 발랐어요. 되게 이렇게 윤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차츰차츰 이 진정 성분이 피부에 따끔따끔거리고 조금 이렇게 불편한 감정들을 조금 이렇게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죠. 자, 반대쪽도 바를게요. 그리고 바르실 때는 뭐 이렇게 자극이 좀 되지 않는 부드러운 이런 스폰지, 깨끗한 거 이런 걸로 좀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으로 바르시기보다는 저는 약간 이런 스폰지를 추천합니다. 시원하죠? 그죠?
네.
그쵸?
촉촉한데 손에 이렇게 보면은 유분기가 하나도 없어요.
피부에 이제 붉은기가 좀 많은 곳은 좀 커버를 해야 되잖아요. 이건 롱웨어 쿠션이거든요. 특히 여름에 유분이 좀 많이 나오는 계절에 어느 정도 커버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붉은기가 있는 곳에 한번 이렇게 톡톡톡 쳐서 아주 얇게 이렇게 발라주세요. 사실 얘가 시카 성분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피부를 진정시키고 이 계절에 딱 보약 같은 아이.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서 생겼던 문제들을 많이 잡아주기 때문에 그런 미세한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는 tone correcting 제품입니다. 붉은기가 많이 생기면 올라오는 빨간빨간한 것들 롱웨어로 잡아주시면 피부도 깨끗해 보이지만 실제로 마스크를 썼을 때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바르셨을 때보다는 훨씬 덜 묻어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질문이 안경 메이크업. 제가 안경 끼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되게 볼드하고 안경 프레임 자체가 좀 이렇게 디자인감이 있는 거를 선택하거든요. 그런 분들은 아이 메이크업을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하늘이 같은 경우는 항상 조금 얇은 안경테 갖고 왔죠.
맞아요.
진짜 제가 쓰는 안경이에요. <laughs>
이렇게 테 자체가 얇으면서 실제로 눈에 이목구비가 들어오는 경우는 아이섀도우랑 아이라인, 뭐 마스카라 이런 정도 하셔도 괜찮아요.
정말 안경을 끼고도 색조가 어울릴 수 있을까요?
음영의 섀도우를 골라야 돼요.
음영의 섀도우요?
음영 섀도우. 색이 많이 들어가 보이거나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보이면 아이 메이크업은 진짜 촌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이런 컬러 두 가지를 좀 발라놓고 음영 먼저 잡아볼게요. 한 톤 이렇게 깔아줬어요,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브러쉬의 포인트에 살짝 남아있는 여분을 이렇게 브로우에도 살짝 연결해줘요. 이게 다 쓴 남은 섀도우를 이렇게 하면 뭐가 좋으냐면 지금 아이브로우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헤어 컬러, 아이브로우 컬러, 아이섀도우 컬러의 tone and manner가 조금 자연스럽게 맞아지면서 훨씬 자연스럽고 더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제 포인트로 아이라인을 조금 해줘야 눈도 조금 길어 보이고, 안경 쉐입이 있기 때문에 검정 아이라인보다는 약간 이렇게 브라운 톤의 아이라이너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되게 자연스럽고 네, 깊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되게 자연스럽죠? 그쵸?
신기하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한쪽 면만 살짝 묻혀가지고요. 가장 튀어나온 부위, 이 흰색 점막을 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만. 눈동자도 되게 커 보이고 그윽한 효과가 있죠. <laughs> 앞머리 부분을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그린 느낌이 많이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눈매를 좀 더 depth 있고 조금 더 와이드하게 빼준다는 느낌의 컨셉으로. 그래서 지금 한쪽하고 안 한쪽하고 차이 보면 많이 차이는 있지 않지만 눈매는 되게 선명하고 또렷해 보이면서 눈동자도 더 총명해 보이고, 그리고 실제로 안경을 꼈을 때도 한번 볼까요? 이질감이 많이 나지 않는 눈매로 보이는 거죠. 되게 총명해 보이죠?
오, 진짜 그렇네요.
오, 봐봐.
되게 스마트해 보여요.
스마트, <laughs> 스마트해 보여요.
<laughs>
적당량을 묻히면 봐봐요. 눈에 떨어지는 섀도우 없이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섀도우가 잘 펴발라지잖아요. 이게 어떤 특별한 스킬이 있어서가 아니라 브러쉬 안에 섀도우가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끝까지 섀도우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섀도우는 이런 정도로 해가지고 음영만 잡아주면 되는 거고요. 이제 아이라이너. 촉촉한 상태의 라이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안경을 이제 끼고 보면 네, 되게 이렇게 지금 하나도 톤이 튀지 않잖아요. 자, 여기에서 꿀팁 하나. 예를 들면 저 같은 톤을 가진 사람이 브라운색을 쓰면 오히려 튈 수 있어요. 저 같은 톤을 가진 사람은 검정색 라이너, 그 다음에 하늘이 같은 이런 브라운 톤을 가지신 분들은 브라운 톤을 쓰셔서 특히나 안경 메이크업 할 때 헤어와 근거리에 있는 색을 뭔지 잘 구분하셔서 아이 메이크업과 헤어 컬러의 그 간격을 너무 많이 벌리지 않는 방법을 하시면 훨씬 더 세련돼 보이시고 눈매도 더 커 보이고 조금 더 지적이고 세련돼 보이는 아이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와, 많이 배우고 갑니다.
수고하셨어요. 우리 하늘이, 네. 하늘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샘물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 주시는 방법 아시죠? 구독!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궁금하긴 했어요.
응. 궁금했어. 눈화장 왜 안 하는지. 여보세요? 좋아, 좋아. 좀 길어 보이게. 진짜 죽을래, 너 진짜. 어떻게 이렇게 찍을 수가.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참나.